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은 저의 데일리 룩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룩입니다. 쨍한 그린을 입고 싶었어요. 이렇게 쨍한 그린은 대학교 다닐 때 80년대 입고 처음인 것 같아요. 이 그린 데님은 frame 제품이고요. 캐주얼한 아이템인데 너무 캐주얼하게 입지 않고 포멀한 느낌을 좀 더해서 입고 싶었습니다. 그린하고 잘 어울리는 컬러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좀 더 모던하고 미니멀하게 코디하고 싶어서 블랙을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팬츠 외에는 전부 블랙으로 코디해봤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꾸안꾸 룩이 되도록 해봤는데요. 팬츠는 데님이고 상의는 카울 네크라인이 포인트인 블랙 블라우스입니다. 완전히 포멀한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런 무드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고요. 소재에 있어서도 바지가 캐주얼한 면이라면 블라우스는 실크 나일론 혼방이어서 소재만으로도 대비를 줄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았고요. 가방은 오래된 발렌시아가 제품인데 길이가 꽤 긴 편이어서 앞뒤로 묶었습니다. 그래서 짧게 해서 뒤로 보냈고요. 좀 더 자유롭고 내추럴한 느낌의 가방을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지축이 없는 뮬 형태여서 이 자체로도 꾸안꾸 아이템이죠. 발등 부분에 어떤 디자인 포인트도 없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sanga_studio의 날개 목걸이 했고요. 시계는 앞으로 당분간 저의 착붙 까르띠에 탱크루이 알롱제 미니를 팔찌처럼 꼈습니다. 목걸이에 골드와 컬러는 연결감이 있죠. 그리고 반지는 굵기가 서로 다른 데일리 링들을 레이어드를 했습니다. 대부분 빈티지 가공을 한 반지들이고요. 자세히 보면 컬러들이 블랙, 화이트, 골드, 실버, 블루, 그린 다양하게 섞여 있기 때문에 어떤 컬러하고도 잘 붙을 수 있는 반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린 팬츠는 약간 길이감이 있는데 복숭아뼈가 살짝 보이게 roll-up을 했어요. 봄여름에 데님을 좀 더 산뜻하게 입으려면 복숭아뼈가 반 이상은 보여야 예쁘거든요. 이 블라우스는 길이가 꽤 긴 편인데요. 이런 상의를 바지 안으로, 스커트 안으로 넣어 입을 때 단정하게 이렇게 넣어 입지 말고 대충 꺼내서 허리 부분이 좀 불규칙하게 보일락말락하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이렇게 분량이 많을 때는 배가 좀 나와 보일 수 있어요. 옆에서 봤을 때. 그래서 앞부분을 옆으로 뒤쪽으로 살짝 보내서 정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첫 번째 룩은 그린 데님 팬츠를 블랙과 코디해본 꾸안꾸 룩이었습니다. 다음 룩은요. 한여름에도 우리가 재킷을 입어야 될 때가 있지만 더 더워지기 전에 블레이저를 부지런히 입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코디해본 룩입니다. 이 재킷은 메종와이에서 구입한 제품이고 폴리 울 혼방이에요. 폴리 함량이 훨씬 높아서 지금 입기에 딱 좋은 소재고요.
이너에는 탱크탑을 입었습니다. 컬러는 아이보리인데 이번 코스 신상품이에요. 네크라인이 많이 파지지 않아서 여름에 단독으로 입기에 좋은 디자인입니다. 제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조금 더 파졌으면 좋겠다 싶긴 한데 왕언니들도 단독으로 입을 수 있을 만한 네크라인이에요. 이번 가을 겨울에 이 화이트 탱크탑이 트렌디한 아이템으로 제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봄, 여름부터 벌써 핫합니다. 가지고 계신 탱크탑 있으면 지금부터 열심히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벨트는요, 제가 이맘때부터 여름까지 정말 많이 착용하는 넥타이 벨트예요. 남편분 넥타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이런 포인트 컬러 있으면 벨트로 활용해도 좋겠죠. 그리고 청바지는요, 빈티지 온라인몰 빈토리 기억나시죠? 거기서 15,000원에 득템했던 리바이스 디스트로이드 데님입니다. 롤업을 해서 복숭아뼈가 보이게 연출을 했고요. 신발은 아주 오래된 이자벨 마랑의 클로그를 신었습니다. 이 클로그도 지금 트렌디한 아이템이죠. 클로그나 재킷, 가방을 tone on tone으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탱크탑까지요. 그래서 캐주얼한 아이템들과 포멀한 재킷을 미스매치해서 만들어본 꾸안꾸 룩입니다. 가방은 오래된 발렌시아가의 베이지 숄더백이고요. 얘는 아까 그 블랙보다는 어깨끈이 짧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맸을 때 길이감이 저한테 딱 좋아요. 빈티지하면서 내추럴한 감성이 저하고 너무 잘 맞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탱크탑을 입을 때도 안으로 너무 반듯하게 넣지 말고 얘가 슬림한 편이라서 훅 떨어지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름을 잡아주면 무심한 느낌 나서 좋은 것 같아요. 탱크탑은 저 스몰 구입했는데 X small이 저한테 사실은 맞거든요. 약간 여유감 있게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여름까지 탱크탑, 특히 화이트 탱크탑 활용하기 한번 해보세요. 다음 룩은요, 그레이 재킷과 캐주얼한 아이템으로 코디해본 꾸안꾸 데일리 룩입니다. 재킷은 르메르에서 구입한 오버사이즈 재킷이고요. 실제 제 사이즈보다 두 사이즈 크게 구입해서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입고 있습니다. 프린트가 강렬한 티셔츠는요, 메이드원 제품인데 프린트 엄청 강렬하죠. 컬러가 여러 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코디하기에 좋은 티셔츠예요. 여름에는 이런 티셔츠 하나 있으면 활용도 아주 높거든요. 컬러는 그레이가 살짝 가미된 듯 만 듯한 아이보리고 바지는 그라미치의 숏팬츠입니다. 바지 이름이 그레이지라고 나올 만큼 연한 베이지와 그레이를 섞어 놓은 듯한 컬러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잘 어우러지죠. 부츠는 이자벨 마랑의 역시 그레이지 부츠고요.
신발부터 티셔츠까지 하나의 컬러감으로 연결이 돼서 키도 좀 커 보이죠? 팬츠가 짧으니까 상대적으로 또 키가 커 보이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시크한 느낌, 아웃도어 무드, 캐주얼 무드, 빈티지, 도시적인 느낌, 다양한 느낌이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범백을 크로스로 매지 않고 토트백처럼 이렇게 들어봤습니다. 이런 크로스백이 이 가슴 부분에서 좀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들거나 아니면 손에 끼워서 이런 식으로 들어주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 들었을 때는 얘가 좀 새 거라서 이런 느낌이 안 나는데 조금만 들다 보면 부드러워져 가지고 원래 이랬던 모양처럼 각이 나오더라고요. 반바지와 재킷을 코디하실 때 길이 밸런스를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거든요. 아예 이렇게 짧은 거는 재킷하고 길이감이 비슷하게 맞춰서 입으면 좋고요. 이런 길이감의 재킷하고 무릎 길이 정도의 길이감은 좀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A라인으로 떨어지는 라인은 또 애매할 수가 있고요. 그런 부분만 조금만 신경 쓰면 반바지와 재킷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룩에서는 캐주얼한 아이템과 포멀한 아이템의 미스매치이기도 하지만 빈티지한 아이템과 신상품을 섞어서 입어본 룩입니다. 재킷은 아크네스튜디오 제품이고요. 지난 겨울엔가 구입했죠. 그리고 티셔츠는 20년 이상, 30년인가? 엄청 오래 입은 빈티지한 티셔츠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바지는 메종와이에서 2, 3년 전에 구입한 빈티지 가공을 한 와이드 면팬츠입니다. 길이감, 실루엣 딱 요즘스러워서 여름까지 입기 너무 좋은 바지예요. 신발은 빈티지한 골든구스 화이트 스니커즈 신었고요. 빈티지한 감성으로 나온 신상도 있지만 정말 신상과 빈티지한 아이템들을 코디해보는 것도 시간이라는 측면에서는 미스매치 꾸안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 가방은 르메르 범백 토트백으로 들어봤고요. 컬러는 상의 쪽은 가방까지 블랙으로 맞춰주고 바지는 연한 블루, 신발은 화이트로, 화이트가 포인트가 되게끔 티셔츠에 이런 화이트 포인트하고도 연결이 되죠. 재킷의 소매에도 스트라이프 베이스가 화이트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가 연결이 되고 있지만 굉장히 적은 포션이어서 포인트 역할을 하고 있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벨트도 있네요. 이 벨트도 굉장히 오래된 이자벨 마랑의 면벨트입니다. 포인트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벨트예요. 특히 봄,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입니다. 저도 브라탑 한번 입어봤습니다. 바지가 하이 웨이스트니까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또 순간 민망할 때는 이렇게 닫으면 되니까 큰 무리는 없는 것 같고요. 단추 채워도 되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crop top 브라탑 한번 입어봤습니다. 셔츠는 이번 봄에 메종와이에서 구입했던 오버사이즈 셔츠고 브라탑은 비너스 건가 아마 그럴 거예요. 바지는 르메르의 그레이 팬츠 입어봤어요. 신발은 80%에 득템했던 이자벨마랑의 슬리퍼 신었고요. 컬러는 화이트, 그레이, 블랙으로 모노톤으로 구성했지만 아이템이 파격적이죠. 구독자 중에 세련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얼마 전에 그분의 인스타그램에서 이런 브라탑 입으신 거 봤어요. 그거 보고 저도 용기를 내봤습니다. 생각만 하고 있던 분들 용기 한번 내보세요. 저 일부러 가까이 안 가고 있어요. <laughs> 이런 오버사이즈 셔츠 소매에 걷어도 되지만 가끔은 이렇게 늘어뜨려서 힘 쫙 빼고 입는 것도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셔츠는 밑단이 거의 직선으로 나와서 아우터처럼 나온 디자인이에요. 가방은 범백, 토트백으로 들었고요. 그레이 바지는 배기한 실루엣이라서 포멀하지만 릴렉스한 느낌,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요. 셔츠도 이렇게 사이즈가 커버리면 릴렉스한 느낌, 힘을 뺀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죠. 그렇게 만들어본 꾸안꾸 데일리 룩이었습니다. 다음 룩은요, 클래식하면서 프렌치 느낌이 나는 꾸안꾸 룩입니다. 바지는 20년 넘게 입은 마르니의 배기 슬랙스예요. 컬러는 블랙 아니고 짙은 네이비입니다. 블랙 바지에 화이트 입는 거 유난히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블랙에 가까운 네이비를 입어주면 대체 아이템으로 좋은 것 같고요. 화이트 셔츠나 흰 티 대신에 스트라이프를 입어주면 클래식한 느낌으로 좋은 것 같아요. 네이비 팬츠와 코디하기 좋은 로퍼는 브라운으로 신었고요. 수박 빈티지에서 구입했던 처치스 페니로퍼입니다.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세인트제임스 길도 라인입니다. 제가 몇 번 세인트제임스는 나랑 안 맞다 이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참 오래전 일이라서 제가 매장에 다시 한번 가봤어요. 그래서 이 길도를 입어봤는데 이게 굉장히 heavyweight잖아요. 두꺼운 면이에요. 예전에 저는 이렇게 두꺼운 면 티셔츠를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디자인은 보트넥이에요. 그래서 면 소재가 두꺼우니까 이 네크라인 부분이 이렇게 약간 뜨는 느낌이 있거든요. 저는 이게 싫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을 열고 말랑말랑하게 한 다음에 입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더 입어보고 나중에 르미노르하고 비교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사이즈 S 했고요. 바닥은 에크루고 스트라이프는 네이비입니다. 엘보 패치는 solid로 된 걸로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네이비 팬츠하고 tone on tone으로 네이비가 연결되게 입어봤습니다. 가방은 범백 블랙으로 들었고요. 신발은 브라운이라서 네이비하고 밝기가 비슷하죠.
그래서 tone in tone 코디가 됩니다. 목걸이는 샤넬인데 15년 넘은 것 같아요. 진주가 색이 많이 벗겨졌고요. 그냥 빈티지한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포멀한 뉘앙스를 가진 로퍼나 슬랙스, 진주 목걸이와 함께 코디해본 꾸안꾸 룩이었습니다. 다음 룩은요. 어느 더운 여름날 빨간 티셔츠가 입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백화점 갔었는데요. 구독자분 만났었습니다. 티셔츠는 와일드동키의 빈티지한 레드 티셔츠고요. 좀 슬림한 편이죠. 제일 작은 사이즈를 했습니다. 사이즈 편차가 큰 디자인이어서. 가방은 MHL에서 구입한 빈티지한 레드로 tone on tone으로 맞춰봤고요. 이런 컬러풀한 애들을 입을 때 바지는 화이트만한 게 없죠. 옷 입기 애매할 때는 봄, 여름에는 화이트 팬츠 그냥 입어보세요. 뭐든 다 잘 소화시켜 주거든요. 상의가 좀 슬림한 편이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 데님을 슬림한 디자인으로 입었습니다. 바지는 커런일리언 제품이고 굉장히 오래 입었던 아이템입니다. Destroyed 포인트가 굉장히 많죠. 복숭아뼈 보이게 얇게 roll-up을 두 번 해서 입었고요. 안으로 넣지 않고 대충 허리 쪽에서 자유롭게 밑단이 놀도록 그냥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하바이아나스 블랙 신었습니다. 이 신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 화이트도 하나 주문을 해놨는데 품절됐다고 연락이 와서 또 다른 데 주문을 해놨거든요. 제대로 올려나 모르겠어요. 하바이아나스 혹시 없으신 분들 있으시면 강추합니다. 또 이거 얼마 줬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화이트는 10,000원대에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완전 캐주얼한 아이템으로 입어본 꾸안꾸 데일리 룩이었습니다. 네, 오늘 저의 데일리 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채널의 메인 컨텐츠를 저의 데일리 룩으로 잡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견들 있으시면 자유롭게 주시고요. OOTD 안에서 코디법이라든지 하울이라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쇼핑한 아이템들이 물론 많을 때는 그런 시간을 따로 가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별히 한 아이템을 주제로 데일리 룩으로 만들어도 되고, 어쨌든 메인은 OOTD, daily look으로 하루 코디로 가면 어떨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의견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